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한번 살펴볼 종목은요. 어, 우선적으로 이 파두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자, 저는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어, 오늘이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거래일인데, 자, 이렇게 마지막 거래일 직전에, 어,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증권사, 어, 이 증권사 실적을 확정지어야 되는 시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대형주 쪽에서 힘을 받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대형주 쪽에서. 왜냐면은 수익 확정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어, 이 매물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배당락, 어, 이제 배당기일이 실질적으로 어제였긴 했는데 어제까지 물량을 좀 보유하고 난 이후에, 어, 오늘부터는, 오늘부터는 사실상, 어, 이 배당의 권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두 가지 이유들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대형주 쪽보다는 자, 마지막 거래일에는 보통 이런 개별주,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수 역행 테마, 자, 이런 쪽에 돈이 몰릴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마지막 거래일만큼, 거래일인 만큼 좀 단타, 어, 이 단타가 사실상 조금 많이, 어, 활성화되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어, 전일자 이제 강한 흐름을 보여줬었던 이 포스코 형제들, 자, 이 포스코 형제들이 일시적으로, 어, 조금 조정에 들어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섹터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잠잠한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시장에서 활기를 띠고 있는 종목들은 뭐다? 바로 이 신규 상장주. 자, 이 신규 상장주하고 그리고 또 개별적인 움직임, 에스티오, 그 외 기타 개별 이슈. 자, 이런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어, 지수 역행, 그러니까 지수가 하락을 하거나 시장이 안 좋았었을 때 이제 수급이 몰린다는 특징이 있는 종목들인데, 자, 여기들로 수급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이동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밖에 조금 특징적인 이슈가 있는 바이오 섹터. 자, 이렇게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수급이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사실상 이런 종목들을 지금 따라 들어가야 될 장이 아닙니다. 오늘 상승 나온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갈 게 아니고, 오히려 지금 조정받고 있는 지수 연계 테마주들 중에서 괜찮은 종목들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이 파두 같은 경우에는요, 이 흔히 말하는 뻥상장, 너무 이제 좀 시가총액이 고평가를 받고 주가가 그대로 하락했다가 지금 뭐 사실상 저점에 있는 위치예요. 저점에 있는 위치. 근데 이제 파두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종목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오히려 홀딩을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홀딩이에요. 홀딩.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저는 일단은 시장에서 파생, 파생될 수 있는 그런 테마들 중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많은 테마들을 좀 좋게 봐요. 파두 같은 경우에 첫 번째로 뭡니까? 바로 신규 상장주에 포함되어 있는 신규 상장 테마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clears throat> 지금 시장에서 이 시스템 반도체, 그러니까는 이 신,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긍정적인 기사들이 엄청나게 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 쪽에서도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on-device 에이아이부터 해가지고 씨엑스엘, 음, 그 다음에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쪽에 대한 수요들이 지금 시장에서 엄청나게 큰 화두가 되고 있단 말입니다. 자, 대충 감이 오시나요? 파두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의 테마의 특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악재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떨어질 만큼 떨어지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하락하는 구간 동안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질렸어요. 이거 매물 폭탄입니다. 매물 폭탄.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악재가 노출돼 가지고 털고 나갈 사람들 다 털고 나갔다라는 거예요. 전부 다 털고 난 다음에 형성된 저점이 어디다? 만 육천이백오십 원이다. 자, 그럼 지금 시점부터는 어떤 흐름이냐면요. 여기서부터 만들어지는 새로운 하나의 추세가 형성이 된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 자, 여기는 단기 박스 하단, 단기 박스 하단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어, 박스 상단. 자, 이렇게 박스권 장세가 새롭게 만들어진 시점이에요. 자, 그러면 저는 지수가 올라도 상승해도 갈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종목이 이 파두이기 때문에, 왜냐? 신규 상장주인과 동시에 반도체 섹터니까 지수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지금 신규 상장주라든지 개별주가 움직이는 수급에 움직여주는 거거든요. 지금 이 파두가. 근데 만약에 지수가 상승을 해. 그럼 반도체 시장, 반도체 섹터들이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파두도 같이 올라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대한 호재를 우리는 인식할 수 있어야 되고요. 우선적으로 이 차트상의 흔적들을 살펴본다 할지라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상승 그리고 조정. 자, 저점이 높아졌죠. 이 말은 뭡니까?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멈춘다라는 거예요. 매수가 따라 붙는 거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직전 고점대를 뚫어주는 시도를 했지만 음봉이 나왔죠. 자, 이미 끝날 종목이었으면은 이 음봉에서 주가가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오히려 이거를 갖다가 매집봉이라고 판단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요. 이 음봉이 나오고 난 이후에 주가가 꺾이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지지를 받았죠. 여기서. 자, 지지. 자, 또 보시면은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즉 뭐냐면은 파는 사람들은 점점 양이 줄어들고 매수에 가담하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매수량이 증대되고 있다는 것이 이 차트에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반도체의 호재성 이슈에서 편승해서 갈 수도 있고, 지수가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또 갈 수가 있고, 저점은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고점은 계속적으로 터치를 하고 있는 자리예요. 당연히 상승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파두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시장에서 노출되고 있는 뉴스나 악재 같은 거 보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지금 이 현상을 믿으셔야 돼요. 현상. 결국에는 이 뉴스에 대한 부분들이 전부 다 반영이 돼가지고 이 차트에 그리고 수급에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미 그런 악재들은 반영이 되었고 호재로서 인식될 수 있는 심리들이 이미 지금 선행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자리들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직전 저항대 라인까지 분명히 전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대 라인, 그리고 이, 어, 삼만 원대 라인, 자, 이 라인까지 순차적으로 도달을 할 겁니다. 자, 저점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금화하는 관점의 포인트들을 지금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이고요. 혹시나라도 과거에 좀 고점에 물량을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비중 조절, 자, 이 비중 조절이 핵심입니다. 비중 조절. 어디에서 저항받을지를 알고 물량을 줄이고 조정을 받는다라고 했었을 때 어디쯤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지를 알고만 있다라고, 어, 아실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충분히 비중 조절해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결국에는 시장의 뭐 분위기라든지 그리고 지금과 같은 이 수급 현상들에 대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야지만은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자, 파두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자, 이 배너 번호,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이 파두라는 이 한 단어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어디 자리에서 고점 매도를 하고 그리고 어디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해가지고 수익을 다시 한 번 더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이 가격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어, 그리고 이 신규로 접근하시는 이 파두 주주분들한테만 제가 특별히 이 가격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 있는 부분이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어, 파두를 혹시나라도 보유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신규로 한번 접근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전부 다 어, 해당되는 사항이니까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가격 전략, 어, 대응 내용들 꼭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접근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파두에 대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거래일 오늘이 마지막일입니다. 자, 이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주가가 조금 점진적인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어, 왕대박이 터질 수 있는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한 개 정보만 좀 받아보시고 혼자서 고민하고 어떤 종목을 매수 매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부터 딱 한 일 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유용한 정보, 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